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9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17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조선해양 오늘 플러스 0.49%가량 오름모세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10만 2천원입니다. 자, 한국조선해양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해드리고 있고, 제가 또 어제 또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었죠. 한국조선해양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트렌드는 조정을 계속적으로 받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라서 그냥 꾸준히 이제 제가 홀딩에 대한 부분을 제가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죠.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오는 거는 당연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조금 지루하실지언정 그래서 꾸준히 홀딩이 맞다라고 오늘 또 역시나 이제 동일한 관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서 잘 샀죠. 이런 이제 부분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제 85,500원 그리고 82,500 이런 이제 구간에서 1차, 2차 매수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average price가 이제 84,000원이죠. 이런 이제 구간으로부터 이제 99,500 이런 레벨에서 매도를 잘 진행을 이제 했고, 나머지 그런 이제 또 잔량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추세로 들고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이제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이제 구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저항을 받는 또 구간이기 때문에 일봉 개념으로는 또 저항받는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 그리고 역시 또 월봉 개념으로 이제 본다면 그냥 꾸준히 홀딩이에요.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삼성중공업과 마찬가지로 한국조선해양 이 종목도 이제 시작이 종목이에요. 이제 시작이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꾸준히 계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가격이 빠진다 할지언정 우리가 또다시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린 이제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 또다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봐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1차 매도분에 대해서 매도를 진행을 했고, 나머지 이제 잔량분에 대해서는 꾸준히 이제 홀딩해서 들고 가는 방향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 만약 가격이 빠지게 된다면 1차 매도 차익 실현분에 대해서 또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이제 전부 다 올라도 대응할 수 있고 빠져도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잘 수립을 해주고 있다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오늘도 역시 동일한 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 편안하게 리뷰를 진행을 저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여러분들도 구독자분들도 수익 내기 이제 쉽죠. 이제 전략을 잘 수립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이제 홀딩에 대한 방향이 이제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한국조선해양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삼성중공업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짧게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